때려.
아이고, 수류탄이 왜 저렇게 날라가?
와, min_gu.
오,
와.
妈有两个。下来招。
와.
我操你一！
와, 찰리. 뭔데? 들어온 거야? 이거 발소리 어디야?
이쪽인 것 같은데. 앞쪽인 것 같은데?
위에 있네.
온다. 와우! 와,
요, 스근하게 때리네.
잘해. 정성이 안녕.
아, 심장 아파.
그거나 잘하는데? 와우, min_gu 빵대. 오, 와, 살았다.
오,
min_gu 왼쪽에
응?
피가, 머리통에 피가 나는데?
<laughs>
와, 근데 피 맞. 아, 잠깐만, 왼쪽에 시체 하나 있다, min_gu. 오, 맛있다. 어, 딜리셔스. 길 해줘야지, min_gu.
나이스.
아니지. 그런 거 먹으면 바로 오, 기모스 해줘야지.
너무 맛있고.
<laughs> 나 지금 집중한단 말이야. 못해 그런 거.
오케이 오케이. 그럼 내가 대신할게.
오케이.
すごい.
I die.
뭔 소리고 이거? 누가 진짜 변태같이 말한다.
<laughs>
냠냠이다 이 말.
오, 와, 미국 개꿀맛, 개꿀맛.
집에서.
대기. 꿀맛, 꿀맛, 꿀맛. 오, 아, 나이스. 기억자 아직 있다, 담벼락. 나이스. 나이스. 제살 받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한다.
아, 제발.
오, 또, 또, 또.
오, 오, 오.
제발, 제발. 와, 까비.
못 맞췄어?
보고 있다, 민구 조심. 머리 조심. 니 알고 있는 거야.
그 말인데.
오. 너무 맛있고. 아,
어이구, 배 아프다, 배 아프다. 이 새끼 똥 싸러 갔다.
어,
어.
나이스.
와우! 민국 지금 몇 킬이고?
너무 맛있고. 아까 2층에 있었다, 이가.
무서워요.
저거 쓰레기 봉투가 저거 뭔데? 사람이네
사람이네?
오, 됐다.
민구.
으.
아, 아까워.
와, 이게 안 죽어?
문화장이 잘 됐.
이거 똑발 소리 들려줘 일부러 그냥 오지 말라고. 애들 아마 안 올 거야. 그렇지. 아, 스크스 바꿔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이런 겁을 주라고 잠깐이다. 니 오면은 대가리를 세려 본다. 이런 느낌. 그리고 연막 하나 뿌리고 올라가자. 옥상. 아니 여기 옥상으로 하자. 연막 하나 딱 살짝 가봐. 더 가봐. 자, 천천히. 자, 아니 왼쪽 오른쪽으로 붙어봐.
이렇게?
자, 붙어서 그렇지. 이제 옥상 갈 거니까 어떻게 가였어? 아니 창틀로 가야지. 그치? 아이고 다시.
<laughs> 아, 잘 가구만.
아, 됐어.
옥상 올라와봐. 됐다. 이겼다 이거. 자, 여기서 꼽주다가 밍구 그 다음에 앞에 집 지붕 점프해서 가면 돼. 뭔 말할? 멀리 봐 밍구. 저 보지 말고 이제. 천천히. 가까이 없어. 와, 이 폭을.
아야.
괜찮아, 괜찮아. 끝에서 폭 좀 빼고 가자 밍구. 밍구 위에 있지? 구상 빨고. 점프해서 여기 지붕 타면 돼. 집.
점프해서 지붕 타?
앞에 집, 그 1번 핑 지붕 타면 돼. 앞에 가서 봐봐, 밍구. 천천히. 괜찮아. 잘했어. 푹 간다, 얘. 점프, 천천히. 잘했어.
야,
자, 밍구 점프해서, 아니, 왼쪽으로 가봐. 자, 점프해서 그 집 지붕. 자, 점프해서 뒤에서.
이거 맞아?
얘네 잡아야 되지 않아?
쏴, 쏴, 쏴. 쏴, 쏴. 나이스, 개피다.
폭 없어?
점프하자, 점프하자. 그렇지, 나이스. 나이스. 자, 천천히 이어서 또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다. 정확히 민구요.
뛰어내렸다?
오른쪽 새끼를 좀 잡아야겠다, 밍구.
어.
4명이라서. 핑 같은 거 없나? 킬이다, 이거 어차피 싸워서 해야 돼.
어, 너무 웃겨, 얘네. <laughs> 웃겨.
나이스, 천천히.
나이스.
킬 다 먹고 가자. 자, 화면 맞대, 이 새끼.
아,
거기 세명 끝인 것 같은데, 밍구. 나이스.
치킨이다, 이거 치킨.
점프. 앞에, 바로 앞에 오른쪽.
나이스!
나이스!
와.
<laughs>
몇 킬이야?
이야,
그, 최고다, 이 말.
밍구 찌세레 집 방셀 보내줄게, 바로.
아, 싫어! 아, 맞다!
<laughs> 찌셀의 방셀.
그거 받고 싶어가지고 목숨 걸고 한 새끼.
아!
아유, 진짜 귀엽다, 귀여워.
다들 파티 들어와라, 이 말.
오케이.
인생 게임 했다.
아.
야, 밍구 뭐 킬이고.